저희들이 삼십사 절 말씀에 통해서는 신앙인의 정도, 예수님을 따르는 게 신앙인의 정도 가장 큰 첫 번째 되는 건데, 그 따르는 방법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신앙인의 정도다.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은 이 신앙인의 정도, 신앙인의 길은 구원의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인은 결국 구원의 목적을 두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라인란트 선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선교를 위해서 로멘젠 박사를 한 방송하게 됩니다. 백오십 년 정도 전에 그렇게 박사, 수마트라 섬의 바탁 지방에 그렇게 파견을 하게 되고, 이 박사님이 이제 그곳 추장을 이제 방문을 해서 추장이 부탁을 해서 이 년 동안만 여기에 거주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제 허락을 받고 열심히 이제 선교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년이 되니까 추장이 로멘젠 박사를 부르더라는 거예요. 선교사님 불러서 이 년이 다 되었으니까 이제 나가주세요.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까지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 년 동안 가르쳐준 그런 여러 가지 교훈들에 대해서 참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는 말이, 박사님이 저희들에게 그 해줬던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모든 내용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뭐 윤리라든지 또 도덕이라든지 법률, 상식, 율법 이런 것하고 전혀 다를 것이 없어서 특별히 당신이 여기에 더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에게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하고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는 이야기가 살인을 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내용들은 자기들도 늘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듣고 보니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이 년 동안 했던 그 선교의 모든 것이 너무나 율법적이었구나. 그냥 어떻게든 이곳에서 정말 뭐라 그럴까요? 바르게 살게 해야겠다라는, 윤리와 도덕을 잘 지키게 해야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이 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한다고 했는데, 하는 것이 결국은 내가 율법만 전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 하나님께 죄송하고 자기 스스로도 부끄러워져 가지고 추장에게 다시 간절히 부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만 딱 육 개월만 더 머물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또 그 응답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도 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또 머물도록 이렇게 다행히 허락을 받았어요. 이때부터 그들에게 뭐 이런 것을 지키세요, 저런 것을 지키세요, 윤리적인 기준, 도덕적인 기준, 그들이 높건 낮건, 낮건 상관없이 예수님의 복음만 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구원의 능력이 여러분의 도덕을 지키냐 안 지키냐, 여러분들이 윤리적으로 사냐 안 사냐, 그렇게 구원의 능력이 여러분들 자신의 행위, 인간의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이 은혜의 세계만을 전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육 개월이 딱 됐어요. 이제 끝났으니까 <laughs> 이제 제가 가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추장을 찾아가서 이제는 추장이 말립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전한 진리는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것입니다. 신이 인간을 사랑을 해서 인간의 행위와 뭐 도덕적으로, 뭐 윤리적으로, 예, 그런 것들 인간의 행위와 상관없이 용서를 하고 긍휼을 베풀어 줬다는 그 놀라운 진리를 우리가 좀 더 듣기를 원하니까 우리를 좀 더 가르쳐 주시기를 바라오 하면서 오히려 선교사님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결국은요, 그 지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주 강력하게 전하게 되었고 그 바탁 지방에 수천 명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후에 이 바탁 지방이요, 가장 윤리나 도덕적으로 깨끗한 지방이 되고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이 되고 문명이 발달하게 되고 그렇게 사랑이 가득한 지방으로 그 다음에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순서가 뒤바뀌었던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 복음 안에서 구원받는 길이 사실은 이 변화가 먼저 있게 되면 뭐예요? 우리들의 우리의 기대치도 높아질 수 있는 거예요. 윤리나 도덕적으로 더욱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의 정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따라가는 것. 이게 첫 번째 가장 큰 축이고, 두 번째 축은 뭐야? 다른 중요한 거 하나는 목숨을 얻는 길, 즉 구원의 길이 다른 한 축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구원의 길에 이르게 되는, 예, 양축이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러면 목숨을 얻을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구원의 길에 이르는 몇 가지 중요한 진리들이 우리들에게 이제 선포가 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자력 구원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력 구원의 불가능성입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거는 복음이 아닙니다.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내가 이렇게 선한 일을 했어. 그건 구원의 길이 아니에요.
구원의 열차에서 탈선한 것입니다. 신앙인의 정도가 아니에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오 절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하게 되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구원하고자 하는 지금 노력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 순간은 뭐예요? 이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기 때문에 자기 힘을 믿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자기가 구원하려고 하는 것 자체를 완전히 처음부터 뭐예요? 배제시켜 버리십니다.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자신에게는 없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전적인 무능, 전적인 타락, 희망이 없는 것을 인정을 할 때 기독교인의 첫걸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요, 내가 막 열심히 노력을 해요. 내가 막 착하게 살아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든지 내가 율법을 지켜요. 그리고 순종하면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은 분명히 어떻게 되냐면, 성경을 백날 첫날 읽어도 암송을 해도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그것은 뭐예요? 크리스찬의 첫걸음도 못 내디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 그랬을까요? 바리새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준행을 하되 심지어 기록되지 않은 구전까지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저주받은, 가장 고통받은 곳에 떨어져야 될 사람들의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오히려 그렇게 스스로 분리된 자로 막 노력하고 율법적인 열심과 특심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한 그들을 예수님께서 혼을 내시면서 저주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와 기독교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자력구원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냐, 이걸로 양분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강조하시는 게 뭐냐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뭐예요? 그 다음에 네, 그 순간 희망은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희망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반대로 자기에게 없다고 생각이 되어지면 뭘까요? 그때부터 뭐예요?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기독교인이 되기 시작하는 첫걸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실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기 때문에 너무 나는 무가치하고 전적인 죄인입니다. 이것을 인정을 할 때 복음의 진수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력구원은 절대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보면 철저하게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을 보면 전부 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뭐를 요청을 해요? 도움을 요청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는 안 되고 자기 스스로도 안 돼요. 딱 보니까 자기 스스로 안 돼요. 다른 사람으로 안 돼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소중한 말이다라는 거예요. 나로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으로도 안 돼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래서 무슨 문이에요? 그래서 좁은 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한 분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무슨 문이에요? 좁은 문이에요. 뭔가 좁은 문에 대한 개념 자체를 막 내가 막 율법적으로 막 백 퍼센트 완전하게 지키기 때문에 좁은 문이다라는 이 측면의 것으로 생각을 다 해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유일한 길, 한 가지 길, 그런 영역의 것들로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했던 사람들이 누군가를 몇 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멸시받던 세리 같은 사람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이 구원받았어요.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가지고 돌에 맞아 죽기 직전에 있었던 여인, 나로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은 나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어떻게 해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여인이 구원받았어요. 십자가에 예수님과 옆에 양옆에 달려 있었어요. 이 뭐 희망이 있어요? 나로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들도 나를 희망이 없다고 십자가에 못 박아놔 버렸는데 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갱생의 여지조차가 없는 십자가에 매달린 사건입니다. 그런 강도 같은 사람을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구원받았습니다. 죄인의 우두머리가 있습니다. 핍박자 중에 최고의 자리가 있던 사울 같은 사람이 구원을 받았어요. 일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은요, 더 이상 내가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 내가 구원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때부터 비로소 구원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구원의 길의 첫 번째 길은 뭐예요? 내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순간 드디어 필요하게 되고 그때부터 뭐예요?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예요. 자기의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어버릴 것이다 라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그러면 자력 구원은 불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구원의 가능성을 두는 사람은 절대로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그래서 깊은 기도의 영성을 추구하는 많은 영성학자들이나 수도를 하는 사람들의 반복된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건 뭐냐면 내 스스로가 아니 되오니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게 기도의 출발이 되는 것이고 신앙의 출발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 등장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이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구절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뭘까요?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입니다. 절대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요 라는 말은 절대로 너희들의 자력으로 목숨을 얻으려고 해서는 얻어지는 게 없다. 자력구원이 안 된다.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행위에게 난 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이 중요한 구절로 우리에게 익숙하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에이더블유 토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 구원은 일종의 선택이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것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에 의해 붙들리고 사로잡히고 정복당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의 은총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은 행동, 액션이기보다는 반응, 리액션이다. 따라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언제나 하나님께 있기 마련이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우리가 스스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자기 목숨을 구원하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아니에요. 그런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려는 그 행위에 대한, 이미 이루신 그 구원에 대한 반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반응하느냐 안 하느냐, 그 리액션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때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행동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 사건에 대해서 철저히 반응하는 그 정도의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을 때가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고, 이 자리에 나와서 헌신할 수 있는 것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욱더 그 선택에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꼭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 의는 하나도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구원의 길을 가는 여정이 전적인 은혜인 것을 고백하시면서 그렇게 구원의 열차에서, 구원의 길에서 탈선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